자, 3자 배정 유상증자 공시도 오늘 같이 나왔죠. 자, 폴첸 박사 탑승, 이제 이 공시도 나왔습니다. 자, 이제 안전벨트를 좀 매야 될 때인가, 이런 고민이 좀 될 만한 그런 시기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공시 내용 한번 보시면 같이 나왔죠. 지금 3자 배정 유상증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최종 발행가액이 98,000원에 나왔죠. 98,000원. 자, 98,000원에 최종 발행가액이 결정이 됐죠. 결정이 됐습니다. 지금 1개월 산술, 일주일 가중평균, 최근 1 가중산술 평균 해가지고 나온 게 98,000원이다. 딱 정해졌죠. 본 유상증자는 발행되는 신주 상장일로부터 1년간 보호예수가 되죠. 보호예수가 되고 운영자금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지금 됐습니다. 자, 지금 이 내용들 뭐 여러 가지 있고 이런 부분이고, 자, 이 3자 배정 대상자가 어드벤처이죠. 어드벤처하고 SFFA 디벨로핑. 자, 여기가 이제 리보세라닙 중국 권리 양수도 계약 체결이고, 그 다음에 글로벌 권리 양수도 계약 체결입니다. 배정 주식수가 28만 6,880주, 그리고 40,264주죠. 전량 1년간 보호 예수, 이렇게 지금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런 부분까지 이제 다 마무리가 되었죠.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자, 이제 주가는 상당히 이 상방으로 올라설 그런 셋업은 거의 뭐 다 마무리되었다, 이렇게 보여지죠. 자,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이것도 이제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 이 주가가 올라가는 거를 참는 게 상당히 더 힘들죠. 사실은 이게 더 힘듭니다. 이렇게 주가가 좀 내려오면 투덜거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도 기다릴 수 있죠. 기다리는 거는 또 잘 할 수 있습니다. 잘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문제는 이제 올라서서 내가 수익권이다 그러면 이 수익권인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제 올라갔다가 윗꼬리 보이죠. 올라갔다가 윗꼬리 보이죠. 자, 이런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럼 투자한 금액이 좀 크다고 하면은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고가가 19%에서 8%, 9% 정도니까, 자, 여기까지 여기에서 팔았다 그러면 10%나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죠. 자, 10%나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온 겁니다. 여기에서도 학습을 한번 했죠. 23%에 팔았다면 23%에 팔고 종가에 다시 샀어도 9%에 샀으니까 그럼 10몇 프로 정도 먹은 거죠. 자, 이제 이런 부분을 계속 이제 경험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게 그 다음에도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계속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치고 갈 수도 있고. 그러나 이 부분이 분봉으로 봤을 때 이런 고점이 여기에서 나올지 여기에서 나올지 여기에서 나올지 이거는 뭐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자, 이제 이런 상황인데, 요게 이제 지금 폴첸 박사 탑승 이 소식까지 이 3자 배정 유상증자 나왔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에스모가 곧 진행이 되죠. 그리고 NDA 승인 신청도 좀 되겠죠. 올해 안에 된다 그러니까. 근데 언제 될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이게 뭐 내일 될 수도 있고, 한 달 후에 될 수도 있고, 두 달 후에 될 수도 있고, 뭐 일주일 후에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자, 이제 그런 상황인데 좀 시야를 멀리 본다 그러면 그런 부분들 보고 편안하게 뭐 갈 수 있겠죠. 갈 수 있겠지만 사실 이게 편안하게 간다는 게 정말로 쉽지 않은 겁니다. 엉덩이로 아주 이런 손실 회피 심리를 다 피한다는 게 아주 쉽지가 않죠. 그 손실 회피 심리라는 게 내가 손해를 볼 때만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섰다가 내려오면, 그래서 이게 뭐 오늘 하루만 해도 10% 손실이죠. 여기 꼭대기에서 보면은 내가 오늘 한 2천만 원 내가 수익이 났었는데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바람에 한 1,000만 원밖에 수익이 안 났네. 이게 손실 회피 심리가 발동을 하게 되는 그런 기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들이 앞으로도 수도 없이 많이 나오겠죠. 수도 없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부분이 나올 텐데 또 이렇게 올라서다가 한번 내려온 것도 경험했고, 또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데 또 언제 이렇게 내려와서 또 힘들게 할지 모르는 거죠. 자, 이제 그런 학습이 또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올라갈 때 끝까지 버텨가지고 내가 다 먹는다. 그거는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로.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의 모습이 에이치엘비의 상승 모습이 요 모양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요렇게 가다가 3월 달에 탁 떨어졌죠. 요렇게 갈 수 있는 거고, 또 지금의 모습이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 갔다가 여기에도 윗꼬리 길게 달았죠. 18%까지 갔다가 5%에 끝났습니다. 자, 요런 모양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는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여기에서도 윗꼬리 길게 달고 그 다음에 음봉 나왔죠. 그 다음에 양봉 나오고 뭐 이렇게 하는데, 자, 이거를 이제 예측을 내일은 이러니까 음봉이 나올 거야. 요런 패턴에서는 음봉이 나온다. 그런데 여기 패턴이나 여기 패턴이 비슷하죠. 근데 여기는 음봉이 나고 여기는 완전 위로 뻗어버렸죠. 10%나 또 올라갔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는 거죠. 이게 제대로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다 그러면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자, 그러면 이때 저때가 보니까 시작하는 단계였는데 그때 좀 참을 걸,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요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그때 좀 올라갔을 때 좀 팔 걸, 팔았다가 여기서 다시 사면 됐는데, 이렇게 진행될 수도 있는 겁니다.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내가 전부 다 먹겠다, 감각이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도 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요게 계속 치고 갈지, 아니면 갔다가 또 좀 조정을 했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이렇게 한번 쭉 또 내려왔다 갈지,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죠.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9월 달이죠. 지금 9월 달이고 에스모가 19일 날부터 진행이 되죠. 한 2주 남았습니다. 그리고 불확실성으로 계속해서 뭐 공격을 받았던 이 시장에서 저평가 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했던 이 폴첸 박사의 3자 배정 유상증자 글로벌 권리 인수권, 자, 이런 부분이 이제 해소가 되었죠. 해소가 되었고 에스모에서 이제 이 리보세라닙 단독 또는 콤보에 대한 데이터들 이제 나올 거고, 자, 그런 호재들이 이제 있죠. 이런 불확실성이 하나 제거가 되고 앞으로 나올 호재는 정해져 있죠. 자, 그리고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에스모가 끝나고 났을 때 갑자기 또 아필리아 NDA 승인 들어갔다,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리보세라닙 승인 들어갔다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백신 임상하고 있는 거 동물 임상 막바지 단계에 있다 그랬죠. 그게 뭐 여기 나올 수도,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거는 모르는 거지만 그런 부분들이 계속 나올 만한 게 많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자, 그런 상황이죠, 지금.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이렇게 불확실성 하나 해소가 되고, 차트상으로 이거 뭐 기가 막히죠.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차트. 뭐 그냥 제가 지어낸 말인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이런 지금 상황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윗꼬리 좀 달리고 하다 보면 아주 여기에서 아주 많은 갈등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이거 갈등이 나는 안 생기는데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엄청난 갈등이 생길 겁니다. 이제부터. 수익권이다 그러면 뭐 손실이 아직도 손실인데 뭐 나는 유증 무증 다 받고 해도 아직도 손실이야. 그러면 이제 아직 멀었어 하고 기다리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좀 수익을 좀 본 상태다 그러면 이제부터 뭐 어마어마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부분도 다 경험을 했고 상당히 손해를 보다가 이제 드디어 수익권에 들어왔는데 또 윗꼬리 달리고 좀 잘 가나 싶더니 또 밑으로 빠지는구나, 이런 모습도 보이고 뭐 그렇게 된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에이치엘비의 장기적으로 보던 그 시각 자체가 이제는 아주 단기적으로 내 수익이 얼마에서 얼마로 줄었다, 얼마에서 또 늘었다가 줄었다, 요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게 되죠. 자, 그렇게 보이게 돼 있습니다. 계좌를 계속 쳐다보다 보면은 아까 요때까지만 해도 야, 플러스 3,500인데 지금 끝날 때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뭐 2,000밖에 안 돼 있네. 아, 진짜 아까워라. 1,500, 1,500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왔다 갔다 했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돈의 금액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침에 200만 원, 200만 원 수익이었는데 지금은 100만 원밖에 수익 안 돼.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이거 뭐 어디 가가지고 알바 하면은 이 100만 원 벌라 그러면 이 몇 시간을 일해야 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이제 아주 손실 회피 심리, 또 수익을 실현하고 싶은 욕망, 자, 이제 이런 욕망들이 이 꿈틀거릴 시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부분을 이겨내려면 결국은 나이가 없어도 되는 돈인데 뭐 어쩌라고, 윗꼬리 달았는데 뭐 어쩌라고. 그래서 에스모 캔슬된 거 아니잖아, 뭐 이렇게 하는, 예를 들면, 그리고 지금 이렇게 불확실성 해소되었는데 아직도 주가가 여기 수준에 있는데 뭐 지금 이 가격에서 나보고 팔으라고, 팔라고 지금 윗꼬리 이렇게 다 달고 한 거야, 뭐 이러면서 아주 배짱을 튕기는 그런 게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필요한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전벨트를 꽉 매고 뭐 롤러코스터 태우려면 태워라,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 뭐 이런 안전벨트가 좀 필요하죠. 그 안전벨트는 얼마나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고, 얼마나 내 그릇이 큰가입니다. 여기서 100만원, 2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이거 아깝다. 여기서 팔고 여기서 했으면 이제 단타 그런 심리가 이제 발동하기 시작하겠죠. 자, 이제 얼마나 내 그릇의 크기가 커져 있는가, 거기에 따라 갈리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 갈리겠죠. 그리고 이게 뭐 가다가 또 한번 흔들었다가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좀 흔드는 척 했다가 속았지롱 하면서 여기서 뭐 상 쳐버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가다가 여기서 훅 내렸다가 다시 갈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최종 뭐 결과적으로 흘러가는 방향은 위다라고 판단이 된다 그러면 뭐 한번 안전벨트 차고 가보는 거죠. 그래, 폴첸 박사도 이제 투자를 했구나. 블랙록도 여기 2200억 투자했다 그랬지. 그래, 좋아. 이 블랙록 팔 때 되면 나도 한번 팔아볼까? 그러면 나도 배짱 한번 키워볼까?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뭐 끝까지 갈 수 있겠죠. 그러나 결코 쉽지 않은 그런 멘탈입니다. 그런 부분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죠. 특히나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또 가다가 음봉 좀 보여주고 또 올라가는 척하다 내려갔다가 뭐 이렇게 하면은 쉽지가 않죠. 그러나 그런 부분을 또 견디는 사람들은 끝까지 또 갈 수도 있겠죠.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지금 아주 좋은 소식이 매일매일 터져 나오고 있죠. 매일매일. 하기로 했던 것들은 다 약속을 지키고 있죠. 그리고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약 자체가 무려 리보세라닙입니다. 무려 리보세라닙. 데이터를 깜짝깜짝 놀랄 만한 데이터를 뽑아내주는 그 무려 리보세라닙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